안녕하세요. 레이디티의 호빈입니다. 저희 프로님께서 항상 저를 유연하게 만들고 싶은가 봐요. 오늘도 또 동작이 스트레칭이 또 가미된 <laughs> 그런 거거든요. 일명 상하체 분리되는 몸 동작을 정확하게 하는 잡은 건데 제가 제일 못하는 거예요. 일단 백스윙 갔다가 들어올 때 제가 맨날 어깨가 이렇게 들어오거든요. 이 다리는 이미 나가 있고 몸은 튀어나가고 이래서 이런 항상 스윙을 하는데 프로님께서 이런 점을 고치려면 어드레스 잡은 다음에 백스윙 갔을 때 그때 왼손으로 오른손으로 이쪽으로 당겨주고 오른쪽 손을 잡아주면서 스트레칭 네, 숙여주면서 빨래 짜듯이 이 몸이 S로 짜주면서 아, 맞나요? 맞나요? 아, 자세가 괜찮아요? 네, 이런 식으로 하면서 머리